예, 안녕하십니까. 쩡서기티비 정석입니다. 아, 오늘은 메이저리그 소식 두 번째로, 아, 오늘은 다나카 마사히로 일본 투수였죠. 아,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에서 뛰었던, 아, 일 선발, 이 선발로 뛰었던, 아, 다나카 마사히로가, 아, 고향인 일본, 아, 라쿠텐, 아, 골든 이글스로 전격 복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아, 다나카 마사히로 하면은 뭐 포크볼로 아주 유명한 그런 선수고, 예, 낮게 던지는, 예, 그런 투수로 알려져 있고, 예, 칠 년 동안, 아, 포스팅을 통해서 뉴욕 양키스와 계약을 했죠. 아, 많은 금액으로, 아, 또한 숱한 화제로, 어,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에, 예, 아, 도전을 해서, 아, 또한 성공적인 칠 년 동안의 성공적인, 아, 하, 메이저리그, 어, 선수 생활을 했다고 봐요. 아, 그리고 포스트 시즌에서 굉장히 강했던 모습을 보여줬고, 아, 그렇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직구의 구속이 많이 하락되고, 아, 홈런 공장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홈런을 많이 얻어맞더니 결국에, 아, 양키스에서, 아, 콜린 파머 오퍼를 하지 않고, 아, 쉽게 말해서, 아, 다나카가 버려진 것 같아요. 어, 양키스에서. 그래서 양키스는 뭐 클루버라든가 타이온을 영입을 하고, 아, 다나카랑은 계약을 하지 않는 걸 보면, 아, 다나카는 양키스에서 더 이상, 아, 쓸모가 없다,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다나카 자신도 굉장히 심적으로, 아, 많은, 에, 고민을 하고 다른 팀에도 갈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에, 결국에는, 아, 고향팀이 아무래도 편하겠죠. 에, 고향팀인, 아, 라쿠텐 골든 이글스로, 어, 굉장히 많은 금액을 받고, 아, 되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에, 그 라쿠텐으로 돌아가는 계기는, 아, 어, 이시 감독이 아주 적극적으로 어떤 구애를 했다고 하고요. 아, 일본에서도 지금 뭐 요미우리 자이언츠라든가 아니면은, 어, 소프트뱅크에서도, 아, 영입 이사를 굉장히 많이 비쳤다고 하는데 결국은, 아, 본인이 뛰었던, 아, 라쿠텐, 에, 골든 이글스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 어, 다나카는, 아, 통상 성적을 한번 알아봐야죠. 아, 음, 이천, 에, 이천십, 어, 야, 아, 라쿠텐에서, 아, 이천칠 년에, 에, 일단 데뷔를 해서, 아, 다나카는 이천십삼 년까지 엔피비 통산 구십구 승, 어, 거두고, 아, 평균 자책점 이 점 삼공을 기록했고요. 이천십사 년 포스팅을 통해서, 아, 메이저리그 양키스로 진출해서 칠 년간 백칠십사 경기 천오십사 이닝, 아, 그리고 칠십팔 승 사십육 패, 아, 삼 점 칠사라는 준수한 화력을, 에, 활약을, 에, 했고, 아, 거기다가 포스트시즌에 가서는 굉장히 또한 좋은 방어율을 기록하고, 아, 또한 승리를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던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 선수의 직구 구종 가치가 갈수록 아, 떨어진다는 얘기를 저도 많이 했고 에, 팬분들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구속 하락이 원인이었고, 아, 이 이유는 아마 일본에서 어, 어떠한 많은 이닝을 던지고 어, 미국 메이저리그에 진출해서 아, 팔꿈치가 좋지 않은 상태로도 계속해서 뛰었던 영향이 아닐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기존에 일본에서 아, 메이저리그에 도전해서 많은 성공을 거둔 선수들이 꽤 있었어요. 뭐 사사키라든가, 아, 또한 에, 구로다라든가, 아, 또한 더 뛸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본인 리그인 엔피비 리그에 가서 아, 딱 마지막까지 에, 좋은 결말을 맺고 아, 또한 은퇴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아, 다나카 선수도 이제 또 나이도 있고 아, 이제 고향팀 에, 라쿠텐에 가서 아, 또한 많은 경기 또한 소화해 주시고 좋은 경기 많이 또한 보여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뭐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에서의 시즌도 아, 그리 나쁘진 않았는데 이 선수도 약간 들쭉날쭉한 그런 경기 운영이 있었어요. 아, 잘 던질 때는 엄청 잘 던지다가 또 홈런 맞을 때는 뭐 십몇 점씩 얻어맞을 때도 있었고, 예, 좀 불안할 때 완전히 이 선수는 A급 선수다라고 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예, 근데 한, 한 이, 한 삼, 사 반, 삼, 사 선발 정도의 준수한 성적은 거둬줬고, 아, 거기다가 양키스가 아, 포스트 시즌 가서 이 다나카의 덕을 좀 보기도 봤어요. 아, 그래서 결국은 아, 우승 반지를 껴보지 못하고 일본으로 돌아가는데요. 아, 다나카 선수의 앞날을 기대하고 일본 리그에서도 잘 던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